친구들, 다 같이 오늘 설교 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이 있어요. 친구들아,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이 있대요. 사모님이 지난번에도 한번 가르쳐 준 것 같은데, 지난번에 어떤 비결이었어? 하나님이 마음에 가득하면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면 승리! 오늘은 어떤 비결인지 알아보는데 오늘은 이렇게 멋진 용사가 나오네요. 이 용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한번 배워보기 전에 이번 주 외울 말씀인 chant song 보고 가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칠 장 이 절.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칠 장 이 절.
친구들아, 아까 제목에서 읽었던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 우리 친구들 무엇이 있을까?
친구들아, 사모님이 그림을 하나 준비했어. 짜잔! 우와! 엄청 힘세고 엄청 용맹해 보이는 용사가 있네. 어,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엄청 유행했던 영화인데요. 삼백 명의 이렇게 멋진 용사가 엄청 큰 군대와 싸우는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그런 거예요. 어? 그러면 이 힘센 용사 삼백 명이면 승리하는 비결이 될까요? <laughs> 그거 좀 아닌 것 같지. 맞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데 오늘의 주인공이 나올 거예요. 이 주인공은 누구인지, 이렇게 멋진 모습의 용사인지 한번 봅니다. 짜잔! 친구들아, 어, 용사 어디 갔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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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사 어디 갔지? 용사는 없고 농사를 짓는 <laughs> 한 사람이 있지? 이 사람은 밀을 타작하고 있어요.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있어. 이 사람은 밀을 타작하는 곳에서 타작하는 게 아니라 포도주 틀에서, 어, 포도주를 만드는 그 포도주 틀에서 사람들 눈치를 이렇게 봐가면서 밀을 타작하고 있어요. 이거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지난주에 이야기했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주변에 있는 다른 족속이 이 이스라엘 족속을 치게 해가지고 고난을 겪는다고 말했잖아. 이 그 고난 중에 있는 거야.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못 살게 굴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농사를 지어가면 그걸 다 가져간대. 그래서 몰래 보리타작, 밀타작을 포도주 틀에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오늘 주인공이래요. 뭐라고? 주인공! 음, 이 주인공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이 주인공은 누구냐면요. 바로 요시야의 아들 기드온이에요. 그런데 이 기드온은 겁쟁이에다가 소심해요. 뭐라고요? 겁쟁이에 소심해요. 그리고 이 므낫세 지파 중에 가장 약한 집안, 그리고 이 집안에서 가장 작은 자였어요. 이 기드온, 겁쟁이 기드온이 밀타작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갑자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누구에게? 이 기드온에게. 그러면서 말한 거예요. 뭐라고? 힘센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헉! 뭐라고요? 힘센 용사 어디 갔어요?
<laughs> 친구야, 이 겁쟁이 소심한 기드온에게 이 천사는 말해요. 힘센 용사여. 오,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두 번째 줄에 그 이유가 나와요. 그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나오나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맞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면 힘센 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드온에게 이야기했어요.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친구들아, 이스라엘이 위험에 빠졌을 때 그 위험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이 사람인가 봐. 이 사람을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요? 바로 사사 기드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친구들 지난주에 이야기했지? 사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구원해주기 위해 세운 지도자예요. 오늘은 이 사사 기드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 이 사사 기드온이 어떻게 미디안을 상대로 승리할 수 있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지 영상을 통해 한번 확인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 미디안을 물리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뭐야? 겁쟁이 기드온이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어. 우와! 어, 어, 저기 봐. 몰려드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데?
기드온아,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구나. 하나님, 겨우 삼만 이천 명입니다. 미디안 군사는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데 수가 많다니요. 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무섭고 두려워 떠는 사람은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래, 난 사실 마음은 있는데 전쟁은 무서워. 사실 나도 그래요. 전쟁이 장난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으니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어머머머, 어, 뭐야? 가란다고 진짜 가네? 어, 이제 만 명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백성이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고 하는 사람들만 함께 갈 것이다. 네, 하나님.
사람들이 모두 물가로 내려왔어. 목이 엄청 말랐나 봐. 다들 허겁지겁 물을 먹고 있네.
손으로 물을 떠서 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아, 삼백 명! 아니, 삼백 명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미디안 군대는 십삼만 오천 명이라고 하지 않았나? 우와. 음, 조금 걱정은 되지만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기드온은 해낼 거야.
여러분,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나팔을 불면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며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치십시오.
응? 아니, 이건 또 뭐지? 항아리랑 나팔이랑 횃불만 들고? 아, 아 모르겠다. 아, 우리도 같이 지켜보자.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여호와와 기드온을 위한 칼이다!
아니, 엄청난 군대가 온 것 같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와, 이겼어! 하나님이 기드온과 삼백 명이 이기게 하셨어. 삼백 명으로 이 큰 전쟁을 승리하다니. 우와, 정말 놀랍다. 하나님이 하셨어.
친구들아, 영상 재미있게 잘 보았나요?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은 어떻게 되었나요? 맞아요. 미디안 군대와 싸워서 이겼어요. <laughs> 친구들아, 그 과정은 어땠나요? 음, 미디안과 싸우겠다고 나온 삼만 이천 명이 너무 많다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다 돌려보내고 만 명만 남겼잖아. 근데 그 만 명이 어, 물을 마시게 해서 무릎을 꿇고 손으로 엉켜줘서 이렇게 물을 먹는 삼백 명만 남겨놓으셨잖아. 그래요. 그런데 또 싸움의 과정은 어땠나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게 하셨어요. 미디안의 파수꾼이 교대하는 시간에 이 삼백 명의 군대는 항아리를 깨고 횃불을 들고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르니까 이 미디안의 군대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오, 엄청 많은 군 사람들이 오나봐 하면서 자기들끼리 막 칼로 치고 싸워서 자기들끼리 엄청 많이 죽고 그 나머지 도망가는 사람들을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들이 가서 무찔러서 전쟁에서 이기게 된 거예요. 친구들아, 이렇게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은 승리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승리하게 하실 거였으면 아까 그 삼만 이천 명으로 승리하게 하시면 되잖아. 왜 삼백 명만 남기셨을까? 그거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외울 말씀인 그 말씀에 나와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사사기 칠 장 이 절을 한번 읽어봅는데 다 읽으면 너무 기니까 밑에 세 줄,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세 줄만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처음에 삼만 이천 명과 이 미디안 사람들이 싸웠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삼만 이천 명의 군대가 이길 수 있었잖아. 그런데 그렇게 이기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야. 와, 우리가 해냈다! 이렇게. <laughs> 와, 우리가 정말 힘센 군대다. 우리가 해냈다. 이렇게 자기들이 그것을 했다고 생각하고 자랑할까봐 하나님께서는 그 삼만 이천 명을 사용하시지 않고 삼백 명의 군대만 남기신 거예요. 친구들아, 있잖아. 삼만 이천 명이랑 미디안 군대랑 싸우면 이스라엘 한 명당 미디안 사람 한 네 명 정도 무찌르면 이기거든. 그 할만한 싸움이잖아. 근데 있잖아. 삼백 명의 군사랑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사랑 싸우면 사모님이 계산해 봤는데 한 명당 사백오십 명이나 무찔러야 이길 수 있는 숫자야. 이게 게임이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사람이 생각했을 때 이거는 가능하지 않은 싸움이야. 한 명이 어떻게 사백오십 명을 죽여. 그치? 그래서 하나님은 삼백 명만 남겼어. 왜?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음, 또 누구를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 친구들 오늘 그 설교 제목의 그 비결이 나와요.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은 뭐냐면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맞아요, 친구들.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요, 연약해요. 아직 어리고 약하고 힘이 없어요. 그리고 돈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나는 이렇게 힘이 없을까? 왜 이렇게 나는 부족하기만 할까? 왜 나는 이렇게 힘들기만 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거예요. 뭐? 이 승리 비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친구들아, 내가 능력이 있다면 우와, 내가 할 수 있지. 나의 능력으로 이걸 할 수 있어. 어, 나를 자랑해요. 어, 나는 이렇게 힘이 세. 난 이렇게 똑똑해. 나는 우리 집에는 이렇게 돈이 많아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의 능력을 자랑해요. 그런데 우리처럼 <laughs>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런 사람들은 누구를 더 의지할 수 있어요? 맞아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의 능력을 의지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친구들아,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불평하고 불만하고 짜증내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승리하기를 원하셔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친구들아, 우리가 약하고 부족하고 이길 힘이 없을 때 어떻게 해요? 음. 하나님, 저는 연약해요. 하나님, 저는 부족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기꺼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세요. 우리에게 어려운 시험이 닥칠 때도 있고요. 우리에게 어, 넘지 못할 산같이 느껴지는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는 나의 힘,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음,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듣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겁쟁이 소심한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사사로 세우셨고 또 삼백 명의 군사를 통해 미디안 군대를 승리하게 하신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라는 뜻인 줄 믿고 더 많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